드리게 되면은 제 마음도 들뜨고요. 인간의 죄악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 사람이 죄를 지어서 눈에 보이는 죄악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타락해서 마음 가운데 여러분 틈만 생기면 그런 죄악들이 벌써 가득 차고 있는데 그때마다 마귀들이 우리를 갖다 공격하고 성경을 들고 찾아오고, 십자가는 여러분 이미 승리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도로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얻었고 세상에서 이미 승리했습니다. 그게 성도인 거예요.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구약은요, 하나님께서 그림을 그려 보여주세요. 시작은 복음을 누리는 자들이 그 복음 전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그 섭리와 역사가 더욱더 전해지지만, 오늘 성경이 여러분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 따라 이리저리 나오다가 모세가 드디어 지치는 거예요. 더 이상 못 해먹겠다. 하나님, 나 이거 이 집 못한다. 뭐 지금 해온 게 뭐예요? 바다를 건너고 출애굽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모세 자기 힘으로 한 것 같아요. 우리도 오늘 그러잖아. 예수 믿는 게 우리 힘으로 믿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탓을 잘하고 정죄 잘하고 여러분 내 의로움이 얼마나 강합니까? 그거 전부 누가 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 모세에게 너 아브라함 아니야? 너 그 선대 아브라함 믿음이 좋았냐? 쭉 적어 내려가잖아요. 여자 둘이 저 마누라 말이죠. 두 번이나 어떻게 우리말로 골로 보낼 뻔하고요. 다른 사람이 시급시킬 뻔하고요. 여러분, 이삭을 바친 것이 아브라함 믿음입니까? 이삭이 행한 건 한 볼 게 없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오늘 야곱 보세요. 하나님의 역사의 언약으로 베델의 언약, 가나안으로 돌려보내기 하나님 언약에서 오늘 야곱이 무슨 짓을 하건 간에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겠습니까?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무슨 짓을 하기에 해도 하나님 버리겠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 버리는 거 알고 오늘 무슨 짓을 해도 괜찮겠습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분이 그렇게 살겠습니까? 오늘 저 여러분 삶 가운데도 여러분 수많은 숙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신앙 앞에서. 오늘 우리가 놓기 힘든 것들 오늘 성경에 나오잖아요. 라반이 자기 아들을 통해서 그 흠 있고 점 있는 것들 다 여기로 말하면 얼바인이나 저 어디 멀리 보내버렸어요. 야곱이 찾지 못하게. 오늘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가지 않냐 이 말이죠. 그렇다고 하나님 일을 못 하시겠습니까?
라반은 야곱의 말이 떠지지 말아. 야곱의 마음이 변하기 전에 그 계약 합치면 절마 딴소리 하겠나. 왜? 저 마음 변하면 안 되니까. 그래, 흠 있고 점 있는 건 나올 리가 없다, 이놈아. 다 보내버립니다. 야곱은요, 그 당시 미신의 방법을 씁니다. 껍질 벗긴 얼룩진 나뭇가지 개천 물구에 세워두고 양들이 그것을 보고 새끼를 베게 했습니다. 그 당시에 살던 사람들의 미신이에요. 새벽에 기도드리다 보면은 권사님이 막 부러지고 난리치고 목회자를 볼 때는 저렇게 복 달라고 그러나 세상 복. 그것도 하나님이요, 그렇게 안 해도 쓰셔요. 그러나 저는 저와 여러분이 새벽에라도 나와서 그렇게 간구했으면 좋겠어요. 부르짖었으면 좋겠어요. 기복신앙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일은 하시는데 그냥 앉아가 먹지 말고 선교도 하고 기도도 하고 봉사도 하고 사랑도 하고 나누기도 하고 섬기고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영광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속여도 이기주의자로 그렇게 거짓말을 해도 하나님의 그 언약은 흘러가지만 본회퍼가 말하듯이 선한 영향력이 되겠습니까? 그는 39세에 죽었습니다. 미국의 신학교에서 교수자리 개런티 되고 그의 가정은 유복했습니다. 예수 믿는 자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마음이 터질 것 같았으니까 히틀러에게 이건 아니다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것을 그냥 하나님의 섭리에 맡겨라. 너는 교수직이나 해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었을까요? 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이야기한다면 선한 영향력이 반드시 동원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나는 비가 오면 학교를 안 간다. 비가 싫다. 그러나 비 오는 날 항상 학교를 안 갔습니까? 가야 될 날 있죠. 시험 치는 날이고. 내가 여행 가려면 항상 비가 온다. 여행 가려면 항상 비가 왔습니까? 여행 가는데 비가 안 올 때도 있지 않았습니까? 왜 우리는 세상 논리에, 세상 방법에, 세상적인 종교에 따라가야 됩니까? 오늘 야곱은 정확하게 세상적인 방법을 써서 미신입니다. 하나님은 그거 보고 새끼를 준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야곱의 그런 노력에 대해서 한 점을 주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상을 섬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크리스천으로 소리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남에게 밥 한 그릇 사는 것, 그거 안 해도 된다고요? 저는 할 말이 없죠. 그렇게 좀 하면 안 됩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크면은 그거 좀 베풀면 안 됩니까? 그게 선한 영향력 아닙니까? 오늘 인간적인 방법에 불구하고 야곱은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하며 얼룩무늬 새끼들을 많이 얻게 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건 무엇을 뜻하는 거예요? 방법 자체에 무슨 신통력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 오늘 드리는 예배, 그 행위에 신통력이 있습니까? 그 예배 나오지 말라는 말입니까? 우리가 언약을 믿으면 이 언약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삶의 전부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 그 보혈을 우리가 기억하면은 오늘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 세상 내 아픔과 슬픔과 무슨 어려움을 세상 방법으로 이 세상 나뭇가지로 뭐 하니까 산에 올라가서 내적 치유를 받아서 뭐 치유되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그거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내버려두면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 때로는 그렇게 울부짖고 눈물 한 방울 막 피가 퍼붓고 나니까 확 풀리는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 앞뒤가 바뀌면 안 돼요. 사람과의 관계 얼마나 실망합니까? 금방 분노하고 금방 좌절하고 내가 원하는데 해도 별 기쁨이 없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십자가 그 예수 때문에 감격해 본 적이 있습니까? 공수처장이 찬송을 부르다 울었다죠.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오만 생각이 다 날 겁니다. 좋은 자리 주신 것 같은데 갑자기 꼬이고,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성경대로 살아보는 거죠. 찬양도 드려보고요. 기도도 하는 거죠. 그게 성경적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가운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 복음을 나누지 않습니까? 우리 가운데 말씀이 흘러내려야 됩니다. 기독교라고 하지 않습니다. 종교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이미 임했고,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면서 라이프 스타일도 아닙니다.
오늘 야곱의 행동을 보면 오늘도 여전하게 우리가 야곱하고 다를 것 없는 삶이지만 하나님 오늘 여전히 성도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의 2023년이 하나님을 만나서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한 영향력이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구원파, 네가 언제 뭐 예수 믿기로 했냐? 네가 언제 뭐 했냐? 날짜를 이야기해봐라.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에 하나님의 때를 감히 우리가 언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저는 고등학교 중퇴하고 17세 혼자 거리 헤맬 때 친한 친구의 여동생이 열등감에 또 자괴감에 빠져있던 저에게 오빠 교회 안 갈래? 성탄절이야. 그래? 가보자. 처음 접했던 교회입니다. 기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여동생이 권사로 참 교회 섬기다 얼마 전에 세상 떠났는데 제가 목회자의 길을 가는 걸 참 알고는 굉장히 많이 울더구만요. 자기가 그렇게 기도했다. 그 당시에 그 교회를 가니까 여러분, 이 예배당 본당 앞에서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고등부였던 것 같아요. 이 수건 돌리를 하는데, 제 옆 뒤에 이제 수건이 있는데 내가 걸렸어요. 근데 노래를 하는데 제가 부를 수 있습니까? 그 당시에 세상 노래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들이 다 찬송을 부르는데 내가 세상 노래할 때 같이 박수를 쳐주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선한 영향력 아닙니까? 저는 그때 기억을 잊지 못해요. 그리고 교회를 나갔습니까, 제가? 근데 제가 부모님 미국 오시고 형하고 둘이서 이민 petition 기다린다고 한국에 남았을 때 뭐 먹고 살 데도 없는데 울진의 한 원자력 발전소에 사무직으로 가게 됐습니다. 현장 소장이 이제 집안 형님이라서 낙하산을 타고 저를 김기사라고 부르더군요. 노가다 하시러 오시는 분들 아침에 40명이면 그 머릿수 시알리고 퇴근할 때 또 머릿수 맞추는데 퇴근할 때 몇 명 안 보여요. 그래서 먼저 가신 분도 그냥 원고를 해가지고 보고했습니다. 그래서 난 굉장히 참 마음의 죄책감이 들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몇 명은요, 그냥 아침에 왔다 그냥 가는 분이에요. 왜? 지금 생각하니까 비자금이에요, 비자금. 그 당시 그래도 세상을 모르던 나이가 형님이 또 상처받을까봐 그냥 그 사무실에 있는 직원 몇 명을 보내가지고 출석만 하고 그냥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그때 제가 주일날 너무 답답하고 너무 외로워서 찾아간 것이 교회입니다. 울진 모 교회인데 교회가 커요. 근데 갔는데 누구도 나한테 눈길 하나 안 주는 거예요. 뒤에 앉아서 난 누가 찾아와서 밥이나 먹었나 그럴까 봐. 근데 또 청년들이 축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축구하는데 옆에 가서 또 볼도 주주고 이름이나 하나 물을까 싶어가지고. 근데 그때 야, 이 교회 올 거 못 되네. 근데 그리고 서서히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이때 성탄절 그 저녁부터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시고 부르심이 있고 그렇게 지난 세월을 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목회자가 되고 보니까 그때부터 나를 오늘 이 야곱과 이 야곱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간섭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저에게도 있더라. 오늘 그래서 한 영혼 한 영혼 제가 교회 올 때마다 어떻게 함부로 대합니까? 제가 오늘 주차장에서 우리 실대 목사가 한국 친구 하나 데리고 뭐라 그러더라고. 보니까 저 중간에 담배 피우다 걸렸어. 야, 네가 윤리적으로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이 친구가 교회를 넘어올 때는 복음을 먼저 전해야 된다. 이 애가 교회 마당에 들어오는 게 하나님 은혜다. 되게 화를 낸 적이 있어요. 오늘 우리 교회들이 우리 목사님, 우리 찬양팀, 우리란 말이 좋긴 좋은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현장이 과연 되고 있냐. 교회 속에서 서로서로 좋은 중매, 서로서로 좋은 주식, 서로 좋은 직장, 여러분 그렇게 교회가 가야 되냐. 이게 선한 영향력입니까? 저는 교회에서 그렇게 상처받고 온 친구들이 있다면 그 상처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아픔도 더욱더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여러분 믿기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이 권면하는데 심했다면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는 것을 여러분이 아멘이라고 믿는 것이 성도입니다. 종교가 아니잖아요. 했다 안 했다고, 이래 판다고 저래 판다고 저지하고 갈라놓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예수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된 권세 주셨고, 믿는 자만 하나님 영생 허락하셨고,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구원의 확신으로 오늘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떤 마귀가 무엇을 들고 공격해도 오늘 성경을 바라볼 때 이런 야곱이 세상 방법을 쓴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전하게